목슨 바이스, 서양에서 목공에서 많이 쓰죠. 이것이 바이스입니다. 구멍 다 뚫었고 여기 또 삼십 도 각도를 따졌죠. 그래 톱질할 때 걸리지 않죠. 그래서 이제 사포로 밀어주고서 오일스텐 바르고 나사를 끼워서 바이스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조금만 더 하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투바이포나 목재를 가운데 잡아놓고서 톱질을 하든 대패질을 하든 사포질을 할 수 있겠죠. 요 십이 밀리미터 관통 노브가 아주 중요하죠. 십이 밀리미터는 한국에서 구할 수가 있는데 핸들 모양, 이렇게 둥그런 핸들 모양도 있고 큰 나비 너트도 있는데 핸들 모양은 아마존에서 사야 됩니다. 시간도 오래 걸리고 두 개 살려면 오만 원에서 팔만 원 사이고, 핸들로 되어 있는 거 파는 거 봤는데 그건 전부 갖춰서 조립만 하면 되는데 팔만 이천 원입니다.